같이 기도하고 말씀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도 하나님의 은혜로 저희들에게 작은 믿음과 또 건강과 평안을 주시고 교회를 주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이게 하시고 또 혹은 가정에서 깨어 또 마음을 같이하여 새벽 예배의 단을 쌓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중심을 다 받아주시고 참여한 모든 자들에게 더욱 은혜를 주시고 또 우리 모든 교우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늘 말씀과 기도로 깨어 있고 주님과 교통하며 동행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부족한 종에게 이 시간에도 주님 은혜 주시고 힘 주셔서 주의 말씀을 한두 마디 바르게 전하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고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시편 팔십일 편 불순종하는 백성에게 순종을 원하심, 그렇게 제목을 붙여봅니다. 아삽의 시 영장을 위해, 영장으로, 영장 아마 찬양대장이나 지휘자를 위해 깃딧에 맞춘 노래. 깃딧에라는 알 하키티스라는 말은 리라 혹은 수금이라고 하는 수금 혹은 깃딧 곡에 맞춘 노래라는 뜻일 것이라고 봅니다. 수금에 맞춘 혹은 깃딧 곡, 곡 이름이 깃딧 곡에 맞춘 노래. 일 절 보시다. 우리 능력 되신 하나님께 높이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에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월삭과 월망과, 월삭은 초하루지요. 월망은 보름을 가리킵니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절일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자, 시편 저자는 우리 능력 대신 하나님께 높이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께 즐거이 소리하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구원자 하나님을 기쁨으로 노래하며 그 구원을 즐거이 노래하라는 뜻입니다. 또 그는 시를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연주하라고 말합니다. 찬송의 시를 읊고 또 작은 북과 수금과 비파 등 악기의 소리로 찬송하라는 뜻입니다. 또 그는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절일에 나팔을 불라고 말합니다. 정해진 절기들에 나팔을 불라는 뜻이죠. 민수기 십 장 십 절에 보면 너희 희락의 날과 너희 정한 절기와 월삭에는 번제물의 위에와 화목제물의 위에 나팔을 불라, 그런 말씀이 있죠. 그래서 나팔을 불라. 또 그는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이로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우리를 구원하신 능력의 하나님을 시시때때로 찬송하고 즐거이 노래해야 합니다. 오 절 봅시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하나님이 애굽 땅을 치러 나가시던 때에, 아, 옛날 영어 성경이나 근래 엔아이브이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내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애굽 땅에서 나갈 때에, 그러니까 출애굽 사건을 가리켰다. 하나님께서 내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애굽 땅에서 나갈 때 요셉의 족속, 즉 이스라엘 백성 중에 이를 증거로 제정하셨도다. 자, 이러한 절기, 이렇게 하나님을 섬기라는 것을, 예, 그를 제정하셨다. 이런 법을 주셨다. 그를 우리가 율례, 규례, 법도 혹은 증거, 그렇게 말합니다. 증거로, 이를 증거로 제정하셨도다. 하나님께서 제정하셨다. 언제? 내가 그 언어를 알지 못하는 애굽 땅에서 나갈 때에 제정하셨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뇌성의 은은한 곳에서, 은은한, 그러면 은밀한, 은밀한 그런 뜻입니다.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자, 출애굽 사건을 말씀하고 있다고 봅니다.
내가 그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다. 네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또 내 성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여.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에서 오랫동안 종살이하며 부르짖었을 때 그들을 건져주신 일을 가리켰습니다. 출애굽기 이 장 이십삼 절 이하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은 고역으로 인하여 탄식하며 부르짖었고 그 고역으로 인하여 부르짖는 소리가 하나님께 상달하였다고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내 성의 은밀한 곳에서 응답하셨다는 말씀은 시내산에서 나타나신 사건을 가리켰다고 봅니다. 하나님께서는 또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셨습니다. 그들은 거기에서 물이 없다고 모세를 원망하였었습니다. 팔 절 보십시오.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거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넓게 열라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 마음에 강팍한 대로 버려두어 그 임의대로 행케 하였도다. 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요구하신 바는 분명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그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여호와 하나님만 섬기라는 것이고, 또 하나님 앞에 입을 넓게 열라, 넓게 열라는 것입니다. 입을 넓게 열라는 말씀은 하나님을 향해 찬송과 기도하는 입을 넓게 열라는 뜻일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힘써 찬송하며 구원의 하나님, 애굽에서 그들을 이끌어내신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는 죄와 죽음과 마귀의 권세와 지옥 형벌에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하나님을 힘써 찬송하며, 또 열심히 기도하며, 기도도 찬송과 감사의 내용이 있고, 또 잘못한 일이 있으면 고백하며, 그리고 하나님 앞에 크고 작은 영적 육적인 모든 문제를 주 앞에 아뢰며 하나님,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며, 입을 넓게 여는 것이라고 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내가 채우리라. 내 입을 넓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영육에 좋은 것들로 채워 주시겠다. 채워 구하라 주실 것이요. 구하지 않아서 얻지 못하는 것이다. 그렇게 성경은 말하고 교훈하였지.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았고 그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되지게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찬송의 입술을 크게 열고 또 기도의 입술을 넓게 열기를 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소리를 듣지 않고 원치 않았기 때문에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마음에 강팍한 대로 강팍한 대로 버려두셨고 그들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십삼 절 보십시오. 내 백성이 나를 청종하며 이스라엘이 내 도 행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뜻은 분명하죠. 언제나 분명합니다. 옛날 구약시대나 신약시대나 하나님의 뜻은 에덴 동산에서부터 지금까지 변함이 없이 내 백성이 나를 청종하며, 청종은 듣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고 이스라엘이 내 도 행하기를 원하노라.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이든지 선악과를 제외하고 다른 것은 다 자유로 먹지만은 선과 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거라. 예 하고 먹지 않았어야 되는 것처럼 십계명을 주시고 이 계명대로 잘 살거라. 예 하고 그 말씀을 힘써 지키려고 해야 되는데 자기 마음대로 살고 죄도 슬슬 지어가고, 예, 그렇게 행하는 것처럼 그렇게 살지 않고 하나님을 청종하고 그 도 행하기를 원하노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저희 원수를 제어하며 내 손을 돌려 저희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한하는 자는 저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여호와를 한한다는 말은 미워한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번역하는 것이 더 쉽겠죠. 여호와를 한한다 무슨 뜻인지 금방 잘 들어오지 않지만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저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저희 시대는 영원히 계속하리라. 이 말은 저희 시대는 무슨 무슨 시대? 예, 여기에 징벌의 날, 징벌의 날. 하나님께서 저희를 징벌하시는 때는 영원히 계속하리라. 예, 하나님 미워하고 복종하는 척 하지만은 실제로 복종하지 않고 사는 자들에 대해서 하나님의 징벌이 있다는 겁니다. 지속적으로 영속적으로 징벌이. 그러나 그러나 이게 영어 성경들의 번역대로 그러나라는 말이 거기에 들어가 있으면 <clears throat> 뜻이 분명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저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저의 날은 혹은 징벌의 날은 저의 징벌의 날은 영원히 계속하리라. 그러나 내가 또 밀의 아름다운 것으로 저희에게 먹이며, 밀의 아름다운 것, 아름다운 것이라는 말이 가장 좋은 것, 밀의 가장 좋은 밀로, 좋은 곡식이죠. 예, 곡식이 아주 품질이 좋은 곡식입니다. 밀의 아름다운 것, 밀의 가장 좋은 것으로 저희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게 하리라 하셨도다, 하셨도다. 자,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권면하시기를 내 백성이 나를 청종하며 이스라엘이 내 도 행하기를 원하노라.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며 택하신 백성, 곧 아브라함과의 언약 속에서 할례의 표를 가진 백성입니다. 하나님의 원하시는 바는 그들의 진실한 순종의 삶입니다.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입만, 입만, 입으로만 주님을 고백한다는 말이죠. 마음은 하나도 없으면서 주님, 주님이라고 그러면 주님 대접을 하고, 주님은 우리가 주를 순종하겠습니다. 복다는 주의 종이 옵니다. 그런 뜻이어야 할 터인데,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렇죠? 참된 마음이 예수님을 주님, 저는 종입니다. 말씀하소서. 종이 행해 보겠나이다. 그렇게 해서 말씀하시면은 그것을 행하는, 그게 이치에 맞죠. 그 진짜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자이죠. 그러나 그렇지 않고 입으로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천국에 들어가겠느냐? 그것이 참으로 믿는 믿음이겠느냐? 그런 말씀이죠. 행위의 강조입니다. 순종의 행위가 수반되어야 할 것이다. 그런 뜻이죠. 그렇지 않으면은 그것은 외식이요, 가식이요. 그것이 곧 거짓 선지자들의 모습이다. 거짓 선지자들은 주님의 이름을 가장해서 선지자 노릇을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말씀을 행하는 것이 없다. 행위로 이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그렇게 말씀하리라. 예, 그렇게 주님이 말씀하신 것이 마태복음 칠 장 예, 산상 설교를 다 하시고 결론이죠. 결론은 행위 강조입니다. 말씀을 순종하는 자는 지혜로운 자와 같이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가 되지만은, 그러나 말씀 순종이 전혀 없는 사람은 어리석은 자와 같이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이 될 것이니, 예.
홍수가 나면은 모래 위에 집은 지은, 지은 집은 다 무너지고 말 것이다. 그렇게 가르친 것이죠. 그 말은 행위, 순종의 행위를 강조하신 것입니다. 예수님 믿고 구원 얻은 사람들이 행위를 강조하면 행위주의, 율법주의가 아니고, 예, 구원을 하나님의 은혜로 받는 것이 분명하지만은 그러나 그 행위는 당연한 것으로 수반되어야 한다. 열매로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이 성경적입니다. 바른 교훈, 바른 교리입니다. 그래서 행위를 우리가 조금이라도 낮추어 평가하지 말고 행위도 귀하다. 단지 행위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속죄로 구원받는, 나의 의는 이것뿐 예수의 피밖에 없다. 맞다. 그렇지만은 행위가 수반되어야 한다는 것도 잊지 말고 행위가 있느냐. 실제로 보는 것은 행위를 보지. 행위가 다 뒤따르지 않으면서 입만 주여 주여 하면 주여 주여 다 모든 사람이 주여 하면 다 구원받겠느냐. 그것은 아니지 않겠느냐. 이런 말씀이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도 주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를 하고 승천하시기 전에 이 말씀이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분부한이라는 말이 명령한 것이. 주께서 명하신 모든 것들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행위를 강조하셨습니다. 사도 바울도 구원 얻은 성도들이 의와 온전한 순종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은혜의 복음서, 은혜의 서신인 로마서, 이신칭의의 복음 진리를 밝히 전한 로마서에서 우리 로마서 육 장의 성화를 말하면서 믿는 사람이 이제는 은혜로 구원받았으니 예, 죄를 지어도 되겠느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죄 짓지 말고 그 거룩의 생활을 이루어야 된다는 말씀을 하시면서 로마서 육 장 십삼 절에 보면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죄 짓지 말라는 것이죠. 우리의 지체를 불의의 병기, 병기라는 말이 강하지만 불의의 도구로, 예, 예, 불의를 죄 짓는 도구가 되지 말라. 몸이, 우리의 눈이 죄 짓는 것을 보지 말고, 죄악된 것을 듣지 말고, 죄악된 말을 하지 말고, 죄악된 손이 되지 말고, 죄악된 발이 되지 말아서 우리가 걸어가는 거 조심하고, 손으로 만지는 거 조심하고, 눈으로 보는 거 조심하고, 듣는 거 조심하고, 범사에 조심해서 죄 짓지 말라는 것입니다. 너희 지체를 불의의 병기로 도구로 죄에게 드리지 말고 오직 너희 자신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산 자 같이 하나님께 드리며 너희 지체를 의의 병기로 의의 도구로 하나님께 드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고 의를 위해서 사는 자가 되라. 의가 바로 계명순종이 아닙니까?
그래서 믿는 사람들, 예수님 믿고 구원 얻은 사람들은 계명 순종에 대해서 그것을 귀히 여기고 늘 즐거이 그 계명 순종의 삶을 실천하고자 해야 할 것이다. 로마서 육 장 십구 절에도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우리에게 죄성이 다 있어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드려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전에는 죄 많이 짓고 불법한 일들을 슬슬 행했을지라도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드려 거룩함에 이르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옳지요? 이제는, 이제는 예수님 믿고 구원 얻은 이제는 우리가 의에게 종으로 드려서 거룩함에 이르라. 계명 순종해서 거룩한 자들이. 빌립보서 사 장 팔 절 구 절에서도 바울은 말하기를 종말로 형제들아 무엇에든지 참되며 무엇에든지 경건하며 그렇게 말했습니다. 범사에 참되게 정직하고 진실하게 경건하며 무엇이든지 옳으며 올바르게 정정당당하게 무엇이든지 정결하며 무엇이든지 사랑할 만하며 무엇이든지 칭찬할 만하며, 아, 저 사람 말과 행위가 참 사랑스럽다. 또 칭찬 들을 만하게 모두가 아, 저 사람은 참 좋은 사람이야. 저것이 우리에게 귀감이 된다. 우리의 본이 된다. 저렇게 예수님 믿고 하나님 섬겨야 되고 인간답게 도덕성이 있다. 칭찬하며 무슨 덕이 있든지 무슨 기림이 있든지 이것들을 생각하라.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바울도 힘써 실천하고 그렇게 담대히 말해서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바를 행하라. 그리하면 평강의 하나님이 너희와 함께 계시리라. 안 그러면 하나님의 징책이 더러 있을 것이니 평안이 없겠지요. 그러나 우리가 계명 순종을 실천하고자 애쓰면 좋은 사람, 참 성도가 되어가면 평안도 넘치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또 그들이 순종하면 그가 그들의 원수를 속히 제어하며 오늘 본문에 그의 손으로 그들의 대적을 치실 것이라. 감사하죠. 우리의 원수 마귀와 사탄, 예, 우리를 시험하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줘서 예, 우리를 시험하는 이 마귀의 시험을 하나님께서 다 파하시고 악한 자들의 대적을 파하여 주실 것이다.
그리고 그들에게 말씀하시기를 그, 그에게 순종하며 그 도를 행하는 자들에게 가장 좋은 밀로 먹이시고 반석의 꿀로 만족케 하실 것이다. 순종의 대가는 영생일 뿐만 아니라, 예, 믿고 순종하는 자가, 예, 그것이 구원받은 자요 영생에 다 이르지요. 그러나 현세에서 의식주의 풍족함을 하나님께서 주실 것이라고 보입니다. 가장 좋은 밀, 또 반석에서 나오는, 예, 달고 맛있는 꿀, 그것을 주실 것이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팔십일 편의 교훈을 정리해 보십시다. 첫째로 우리는 하나님의 구원하시는 능력을 찬송해야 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 이스라엘을 구원하신 하나님을 그가 찬송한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 믿고 영생의 새 생명을 얻었고 죄와 사망과 영원한 멸망의 속박에서 구원을 얻은 우리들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오늘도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어서 험한 세상에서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성화를 이루어 주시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성화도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의 역사입니다. 하나님 찬송하고, 둘째, 우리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며, 그 하나님의 요구였죠. 예, 다른 신 섬기지 말고 하나님만 섬기라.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섭리하시며 우리를 죄와 죽음과 멸망으로부터 구원하신 분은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시요 우리들에게 성경을 주신 자이십니다. 세상에 많은 신들이 있지만 여호와 하나님 외의 모든 신들은 다 헛된 우상에 불과하다. 사람이 상상하고 고안해낸 신들에 불과하다. 참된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은 한 분, 여호와 하나님, 삼위일체 하나님 한 분이시다. 이 지식, 이 깨달음을 갖고 하나님만 섬기고, 셋째로 하나님 앞에서 입을 넓게 열라고 하나님께서 요청하시고 명하셨습니다. 입을 넓게 열라. 찬송과 기도의 입을 말할 것이다 해석했습니다. 우리는 목소리를 높여 하나님을 찬송하고 할렐루야 할렐루야 하나님께 찬송과 영광을 돌리고, 또 기도의 소리도 시시때때로 하나님께 간절하게 입을 열어 부르짖어 구하야 얻는 우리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찬송과 기도의 입을 넓게 열 때에 하나님이 채우시리라. 좋은 것, 영육에 좋은 것으로 주시리라. 넷째로 하나 더, 하나님의 뜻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어느 시대나 똑같다. 그 뜻은 하나님을 청종하고 그의 도를 행하라. 십삼 절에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주야로 읽고 묵상하는데 그것은 말씀을 청종, 하나님을 청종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늘날 어떻게 말씀하십니까? 신비 체험을 통해서가 아니라 성경을 통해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을 읽으시라는 것입니다. 성경을 읽지 않으면 하나님 말씀 듣기를 싫어하는 자가 될 것입니다. 성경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는 하나님의 음성을 좋아하고 청종하는 자가 되고 그 말씀을 듣고 알겠습니다. 다 믿고 또 그 말씀대로 힘써 행하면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 주시고 원수를 물리쳐 주시고 모든 우리를 방해하는 어두움의 세력들, 사탄과 악령들과 악한 자들과 또 모든 시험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물리쳐 주시고 우리에게 영육에 필요한 것들을 풍성하게 풍족하게 주실 것이다. 만족해 하실 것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약속은 변함이 없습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늘 찬송하고 그 능력을 찬송케 하소서. 하나님만 섬기며 입을 넓게 열어 찬송과 기도의 입을 열어 하나님께 주님 기도하고 찬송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채워주시고 또 하나님을 청종하며 그 도를 힘써 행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기뻐하시고 또 받으시고 우리 앞에 모든 원수들을 파여 주시고 또 우리에게 필요한 영육의 필요를 넉넉하게 주셔서 주님이여 만족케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손길을 이 땅에서도 체험하다가 천국 가게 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주님, 병상에 있는 연약한 지체들에게 분발하는 은혜를 주시고 힘을 주시고 낭망치 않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더욱 결심하며 성화에 주님이여 더욱 진전이 있는 가운데 하나님을 더욱 경험하며 하나님의 선하심을 경험하는 시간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헌금하는 심령도 받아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